Welcome to the Art English University. 안녕하십니까, 영어미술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아이들의 어, 왜 아이들은 미술활동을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문헌은 Creative and Mental Growth, 빅토 로웬펠트의 저서를 이용한 것입니다. 미술은 음, 왜 이것을 하는지, 미술은 인간의 본질적 표현입니다. 먼저 이 미술은 단순히 취미생활이 아니라 인간의 본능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이죠. 인류가 가장 원시적인 사회에서부터 오늘날 이르기까지 모든 사회는 예술을 통해 자신만을 표현해왔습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림을 그리거나 만들기를 하는 것은 단순한 놀이가 아니죠. 자신의 내면을 밖으로 드러내는 과정이죠. 그래서 미술은 인간의 본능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미술 활동은 감정과 경험을 표현하는 통로입니다. 미술은 아이들에게 감정의 배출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말로 모든 감정을 표현하기 어렵죠. 두려움, 기쁨, 기대, 슬픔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그런 감정을 그리기나 만들기를 통해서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것을 통해서 정서적 발달과 또 정서적인 안정 이런 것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사고와 개념을 시각하는 과정입니다. 미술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은 생각하는 것을 눈에 보이는 것을 그리는 게 아니라 그 보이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림을 표현하는 건데, 어, 아이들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개념을 배우죠. 아이들은 새로운 개념을 배울 때 그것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인데, 그림으로 표현하면서 색과 형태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을 다 나타내는 건데, 이런 것들이 이제 지식을 흡수하는 것이 만이 아니라 자기의 방식을 다시 재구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술은 학습된 개념을 내면적으로 집어넣고 그것을 체화하는 과정입니다. 또 미술활동을 왜 하는가? 네 번째, 창의성과 문제 해결력의 발달입니다. 아이들은 미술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재료와 색, 형태를 조합해서 그림을 그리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은 문제 해결과 창의적 사고를 길러줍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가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고 가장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이 지금 에이아이 시대로서 지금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우리 아이들이 지금 성장해서 십 년 후, 십오 년 후가 되면은 이런 문제 해결력과 창의성 사고를 길러주지 않은 아이들에게는 이런 인공지능을 다룰 수 있는 인공지능에 잡혀 먹는 거죠. 그런 시대가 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는 인공시대, 인공지능 시대에 인공지능을 지배할 수 있으려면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미술 활동을 함에 있어서 문제 해결력과 창의력 사고를 길러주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하면서 이 아이들은 무엇을 만들까? 어떻게 표현할까? 스스로 결정하면서 이 아이들의 자율성과 상상력을 동시에 발휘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왜 아이들이 미술 활동을 합니까? 감각 발달과 환경을 인식하게 됩니다. 아이들은 이런 미술 활동을 하면서 감각이 발달되죠. 이 보는 것, 만지는 것, 색과 질감을 이렇게 구별하는 것들 모든 게 포함됩니다. 이래서 아이들은 단순히 미술적 능력을 키우는 게 아니라 민감하게 인식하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이런 감각적 민감성은 모든 학습의 기초가 되고 미술은 이를 촉구하는 최고의 도구가 됩니다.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메릴랜드 대학교에서 미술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대학생들이죠. 그런데 이 아이들이 지금 가장 좋아하는 과목 중에 하나가 이 미술 활동이에요. 왜? 이런 감각적 훈련을 어, 스트레스 없이 받을 수 있는 교육 과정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미술 활동을 하게 되는 거죠. 여섯 번째, 어, 미술 활동을 하면서 전체적 발달과 교육의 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지금 보면 아직도 이십 년 전이나 어, 삼십 년 전이나 대한민국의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은요, 지식 전달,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은 점수를 잘 받느냐, 이게 문제잖아요. 그런데 아이들에게는 이런 지식과 감정, 신체적인 이런 모든 경합을 통합해서 하나의 인간이 되는 거죠. 전체적인 인간이 되는 거죠. 미술은 인간을 온전히 발전시키는 핵심 교육 활동입니다. 그래서 간혹 지금 우리가 지금 사회가 어떻게 됩니까? 점점 혼탁해지고, 어, 사고도 많이 나고 이런 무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아이들이 전체적인 교육의 균형, 전체적인 발달, 신체적인 발달, 지식 감정이 하나로 이루어지지 못해서 그럽니다. 그래서 일곱 살이 되기 전까지 아이들의 모든 두뇌가 다 형성된다고 하는데 이때 다양한 미술 활동도 갖춰주고 또 학습하는 인지력도 키워줘야 해서 이 두뇌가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데 균형을 이루지 못하면 이렇게 사고가 나는 그런 아이들로 성장하게 되, 됩니다.
일곱 번째, 이 아이들은 미술활동을 하면서 자율성과 자기주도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아이들이 미술 활동을 하면서 선생님이 아, 뭘 그려라, 뭐 해라 이렇게 지시하는 것보다 스스로 그리고 스스로 탐구하는 능력을 키우게 되죠. 그래서 색을 섞고 형태를 변형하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이 다 자기주도 학습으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모든 것들이 성인이 된 후에도 자기 학습 능력의 기반이 됩니다. 그래서 미술 교육을 어렸을 때부터 해야 됩니다. 여덟 번째, 이 아이들이 사회적 가치를 배우게 됩니다. 사회적, 문화적 가치. 미술을 통해서 사회와 문화를 이해하는 창구가 됩니다. 여러 가지 다른 사람들의 작품 활동을 통해서 문화를 이해하고 그 문화를 통해서 사회를 배우게 되고, 그래서 아이들은 그림을 통해서 자기 세계를 표현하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의 시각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더 넓은 사회적인 감수성과 공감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아이들은 미술활동이 단순히 뭐 재미나 이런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감정, 개념을 이해하고 창의성을 발달시키고 감각을 확장시켜서 자율적으로 학습하는 중요한 인간과정이 바로 미술활동입니다. 미술은 아이들이 정서적, 정서적, 정신적으로 안정적인 그런 교육을 할 수 있어서 이런 성장 없이는 우리 아이들이 온전한 인간으로 성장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일수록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런 지적이나 경제적인 능력이 높은 가구일수록 아이들에게 이런 미술 활동을 많이 시키거든요. 저는 그, 어, 어, 미국에서 유학을 했을 때 정말 깜짝 놀란 게 부모님이 토요일마다 박물관에서 실시하는 교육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한 시간, 두 시간 드라이브하고 아이들을 그곳에 데려다 놓고서는 엄마 아빠들은 책을 보거나 미술 작품을 감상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런 거를 봤을 때 아, 이런 것이 바로 선진국가구나 라는 것을 저희가 진짜 몸소 체험했는데요. 정말로 정말로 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게 정말 아이들에게 정말 국어 하나, 그 다음에 영어 하나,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미술 활동이 얼마나 아이들에게 성장하는 과정에서 중요한지를 정말 자모님들도 꼭 인지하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꼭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린이들이 왜 미술활동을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것이 교육적으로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아, 앞으로도 계속적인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영어와 미술 주제 중 여러분들께서 학원 운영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앞으로 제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clip. See you next time. Bye bye.